굴 같은 게 계속 있긴 있어요. 와, 있다 있다. 이게 아마 두더지 굴 같아요. 여기 안에 있을라나? 무는 거 아니야? 두더지가? 근데 도망갔으면 이미 도망갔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엔. 이렇게 고구마를 다 파고 있는데 도망을 안 갔겠어? 오, 여기 막 뭔가, 오, 오. 깊어 깊어. 여기 막 굴이 깊어요. 오, 막 또 굴 같은 게 계속 있긴 있어요. 와, 있다 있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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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, 없어졌어. <laughs> 여러분, 괜히 팠어요. 괜히 팠어. 쥐였어. 두더지인 줄 알았는데 쥐가 파먹은 거였어요. 아, 진짜 등에서 갑자기 땀이 난다. 땀 난다. 식은땀 난다. 여기 굴이 얼마나 깊은지 제가 한번 봤는데 요 안에서 뭐가 꿈틀꿈틀 대는 거예요. 새끼 같아요. 이거 지금 이게 머리인가? 머리 4개인가?
머리가 이렇게 위에 있는 거 아니야?
꿈틀꿈틀. 움직인다 움직인다. 저 머리네. 엄마가 또 있는 것 같진 않은데, 근데 얘네들 새끼 몸에 왜 이렇게 벌레 같은 게 많이 기어다녀?
땀이나 그런 비누 같은 거겠지.
진짜 안에 엄마가 있나?
엄마는
엄마 젖을 먹고 있는 건가? 아닌데?
뛰쳐나갔잖아.
아까 걔 아빠인가?
엄마라면 좀.
여기 보시면 까만색 점 같은 게 눈 같아요. 저게 눈이었구나. 일단 얘네들은 <laughs> 가만히 냅두겠습니다. 이 동굴이 무너지지 않게 아마 어미쥐가 다시 찾아올 것 같아요. 저희가 조금 비켜주면.